여러분, 드디어 쏩니다. 원자폭탄 공격 가능. 무기고 만들어주자. 여기는 기술관, 너는 우물. 마드리드를 내가 왜 보냈지? 걸작 가져왔네? 뭐야, 오케누. <laughs> 좋아, 좋아. 한 번 더 해. 50, 한 번 더 해. 아, 러시아도 문화야? 러시아도 훔쳐. 이렇게 된 거 해. 계속해. 오, 뭐야, 이거 과학 9주는데? 이거 빼고 이렇게 가볼까? 싫어요. 싫다니까? 아, 싫다니까. 오, 그래도 인간관계 좋아. 여기 주택가 6은 뭐야? 괜찮은데? 여기 해주자. 열대우림 하나쯤이야. 애들이랑 좀 친하게 지내볼까? 친선관계, 친선. 다 친선해, 다 친선. 오케이. 너도 할래? 이름 말고. 이 친구만 만나면 되는데. 첩보를 얻기 위한 그간 자세를 낮추 스파이를 데리고. 아유, 미안하오. 데려가겠소. 야, 그 스파이 좀 살려보내주면 안 될까? 그거를 살려준다면 옥을 주겠소. 공평하게. 아, 싫음 말고. 노벨? 아, 이거 못 사오나? 740? 한번 땡길까요? 오케이, go. 이건 내 거지롱. 베토벤 데려와. 베토벤이 되는 데가 없니 우리? 금 355? 근데 금이 우리가 그렇게 일단 데려와 볼까? 쓸 수 있을까? 쓸 수 있다. Good. 총독 핑갈라를 아그라로 보내고 박물관, 증권거래소, 주택가를 지어줬어요. 5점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못하나? 패턴에 5점이면 할만할 것 같은데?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 친하게 지내자. 왜 치고받고 싸우냐. 공산주의로 갈게요. 이게 제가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게 아닙니다. 아, 아깝게 황금기는 못 들어갔지만 괜찮아?
자동차는
이 증기의 심장박동 이걸로 가자. 어? 핵 준다고? 이거 말고 옥이랑 모피랑 어때? 아, 싫어? 그럼 어쩔 수 없지. 동물원을 짓고 마크 트웨인을 영입해서 저서 2개 획득.
지미, 그는 모른.
식료품점 건설. 너 얘 못 때리니? 야, 죽어라! 군사용 핵 프로젝트의 생산력 30% 증가. 이거지. 이거 땅 못 사나? 여기 핵 있는데? 나 가지고 싶어요 저거. 핵 됐다, 핵 됐다. 야, 덤벼 이씨. 어디니 너? 어디서 오는 거니? 얘 어디지? 줄루? <laughs> 모르겠다. 일단 올래? 얘는 어디서 오는 거야? 아, 여기네. 줄루. 어떻게 오게? 일단 기다려봐. 알아서 잘 오겠지? 암흑기에 들어가서 스파이를 선택하고 내래 공산주의와 정책을 변경했어요. 이건 아닌가? 너무 까부는 줄루에 스파이를 보내줬어요. 뭔가 되게 게임이 착착.
만약 이 핵무기 경쟁을.
됐다! 핵은 됐어. 원자폭탄까지 만들면 되잖아. 어차피 이거는 그러면 로켓이 있어야 되니까 쏠 수 있는 거니까 로켓 공학으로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멀었니? <laughs> 맨해튼 프로젝트. 오, 왔다. 어서오세요. 러시아가 문화승리가 좀 높거든요. 이거는 스파이를 하나 더 뽑아야겠다. 자, 들어왔어요. 자, 싸움이 시작됩니다. 뿅뿅. 땅! 아, 한 번에 가시네. 그렇게 가시면 안 되는데. 아. 도망가자. 아, 평화협상을 원해? 또 그렇게 평화협상을 원하면 안 해놔. 아, 싫음 말고. <laughs> 원자폭탄을 연구하고 줄루 캠퍼스도 공격했어요. 다른 스파이는 러시아로 보냈어요. 줄루와 전쟁 중 새로운 땅을 발견했어요. 평화협정 2연속 결렬. 양심이 있으면 뭐라도 줘야지. 얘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테슬라. 와, 테슬라. 화성 갈 거니까 여기에 만들자 하나. 괜찮은데? 도주로 차량. 오케이!
뺏어왔죠? 와, 러시아 좀 빡센데? 마지막 문명 노르웨이를 만나고 핵을 위한 정책 선택, 또 러시아로 스파이를 보내고 여섯 번째 도시 아마다바드 건설. 옆집에 친구도 이사왔어요. 그래 와봐. 너 머리통 깨지니까. 이거 핵 먼저 쏴야 될 것 같은데? 오! 아싸, 뜻밖의 황금기. 스파이. 이거 무조건 스파이 해가지고 그냥 두 개? 뭐야, 세 개! 오, 맛있어. 이제 핵을 쏠 차례가 됐어요. 미사일 격납고. 이거는 이제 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그리고 쏘고 나서 여기 들어갈 사람이 필요한 거잖아. 그러면 그거를 돈으로 사면 되지. 깔깔. 뱅카 들어가면 되겠지. 여러분, 드디어 쏩니다. 원자폭탄 공격 가능. 러시아 기습 전쟁 선포. 전쟁 선포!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오, 그래 그래 그래. 다 덤벼, 다 덤벼. 발사. 지난 시간 동안 받아온 수많은 비난과 모든 고통을 이제는 돌려줄 시간입니다. 오, 떨어진다. 아. 한 번에 날아갔어. 와. 어우, 야, 이거 봐봐. 오염. 자, 나랑 친구 할래? 안산. 안산 나랑 친구 하자. 안산은 해야지. 자, 다음은 아테네. 전쟁 선포. 두 번째 미사일 발사. 오. 아, 마음에 안 들었어, 너네. 평화협상? 그래, 너네랑 내가 특별히 해줄게. 너네 어차피 쏠 거니까 한번 봐준다. 아테네와 러시아를 공격해서 땅도 맛있게 뺏어줬습니다. 이후 지루한 패턴의 반복이었어요. 그래도 반란이 일어나서 독일의 땅을 뺏기는 신선한 경험을 하긴 했어요. 핵 쏘는 거는 만족했으니까 이걸로 승리하는 게 쉬운 것 같지가 않아서 여기까지 하고 다른 문명으로 다른 승리를 하자. 이 핵 승리가 이게 엄청 어렵네. 이게 어려운 것도 어려운 건데 게임이 너무 루즈해지고 길어져. 그러면은 일단은 핵은 쐈으니까 일단 성공!